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가지고 얼마나 누려야 행복하다라는 감정을 느낄 수 있을까요? 올해로 한 10번쯤 다녀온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다녀올 때마다 늘 느끼는 마음이 있습니다. 한국의 한 7, 80년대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느끼는데 그 아이들의 순수한 얼굴과 눈동자 그리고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과연 그들보다 행복한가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았습니다. 우리가 가진 예수 외에 물질적인 풍요가 결코 행복의 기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다녀올 때마다 깨닫곤 합니다. 저의 기억으로 7, 80년대는 우리나라에도 부족한 것이 많아서 불편함은 있었지만 불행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주변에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3, 40년 만에 경제 성장은 많이 이루었지만 상대적인 빈곤과 정서적인 공허함으로 고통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주변에 많이 눈에 띄지 않으시나요? 우리 인간은 아무리 많이 가져도 만족은 잠깐, 더 많이 가진 사람을 보면 여전히 불만족스러워하고 자신의 인생에 대해 불평하는 존재가 아닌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 곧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시고 산에 올라가 기도하신 이야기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는 기도하실 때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고 입고 계셨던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났습니다. 또 하나는 그때 예수님 앞에 함께 올라가지 않았던 두 사람이 나타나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서로 이야기하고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두 사람은 모세와 엘리야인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기도를 얼마나 오래 하셨는지 예수님의 제자들은 깊이 졸고 있다가 깨어보니 자신들의 눈앞에 믿기 어려운 그런 현상을 보게 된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제자들은 깊이 졸다가 하나님 나라를 목격하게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세 제자가 목격한 것은 이 땅의 현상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도 본래 천상의 모습으로 변화되었고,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 역시 이미 역사 속에서 죽은 자였지만 주님과 대화하는 산자로서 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요?
이 땅에서 잠시지만 예수님은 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중심이 되셔서 성경의 대표적인 두 사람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고 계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잠시 보여주셨습니다. 그 모습이 얼마나 영광스러웠던지 베드로는 모세와 엘리야가 떠나갈 때 예수님께 이렇게 강권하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가 알지 못하는 횡설수설이었지만 그 마음만큼은 이 땅의 시름 다 잊고 모세와 엘리야와 주님과 함께 여기 머물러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산에 내려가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한 것입니다. 잠깐이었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영광스러운 모습과 하나님 나라의 실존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에게 주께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앞선 27절 말씀에 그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자신이 받으실 고난과 죽음에 대해 제자들에게 비로소 말씀하신 이야기를 우리가 지난주 함께 나누지 않았습니까? 제자들은 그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은 죽음을 당한 지 3일 만에 부활하실 것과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그렇게 제자들에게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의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을 올 때 그 사람들을 부끄러워하리라 하시며 말씀 끝에 이 말씀하셨습니다. 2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그리고 28절에 보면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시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나요? 야이로의 딸을 살리실 때도 부활의 현장으로 초대된 제자는 오늘 본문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변화산에 올라가실 때도 예수님은 이 세 제자와 함께 올라가셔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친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장차 주님이 부활하시고 오순절 성령이 강림하신 후에 비로소 그들이 보았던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증언하고 그 영광을 위해 살게 하기 위함 아니었을까요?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베드로, 요한, 야고보의 눈을 통해 그들에게 잠깐 보였던 그 하나님 나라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함께 말씀을 통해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자들을 변화산으로 데려가심은 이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들에게 보내시는 하나님 나라의 초대장 아니었을까요? 그렇다면 주님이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 어떤 곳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 나라는 예수로 시작된 나라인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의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모세와 엘리야인가요? 아니면 예수님의 세 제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입니까? 사실 오늘 본문의 진정한 주인공은 기도하실 때 천상의 모습으로 변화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니신가요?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의 실체는 성자 하나님이심을 실제로 잠깐이지만 세 제자들에게 뚜렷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면 만나게 될 주님의 영광스러운 모습과 이미 이 땅에서는 죽은 자로 기억되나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하는 믿음의 조상들을 만나게 될 것을 미리 잠깐 세 제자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마가복음 12장에 보면 부활을 믿지 않던 사두개인들과 예수님의 대화 속에 하나님이 자신을 모세에게 소개하신 이야기와 오늘 본문은 같은 맥락이 아닐까요? 한번 마가복음 12장 26절로 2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산 자의 하나님. 오늘 본문에서는 모세와 엘리야가 죽은 자가 아닌 산자로서 성자 예수님과 만나 장차 이루실 구원을 논의하는 장면이 아닌가요? 그리고 모세에게 이미 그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들어 하나님이 자신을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로라 이렇게 자신을 설명하지 않습니까? 그 말씀은 이미 죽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지금도 여전히 만나고 있는 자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오늘 성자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만남도 그런 선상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이 아닌가요?
무슨 이야기를 모세와 엘리야와 하셨을까요? 31절 말씀에 보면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라고 기록합니다. 한자에서 유래된 이 별세라는 단어는 나누다, 헤어지다, 갈라지다라는 별과 그리고 세상을 가리키는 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말씀은 세상을 이별하는 죽음과 동시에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세상과는 전혀 다른 특별한 세상이라는 두 가지의 의미를 지닌 단어입니다. 일반적으로 별세는 또 오늘 본문에서의 기록된 이 별세라는 의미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하지만 사실 오늘 본문의 번역으로 이 별세에서 이 원문에 보면 누가는 엑소돈이라는 헬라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엑소돈이라는 헬라어의 원형은 우리가 잘 아는 출애굽, 엑소도스라는 말과 맞닿아 있습니다. 엑소도스는 떠남, 출구, 나감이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사라짐, 소멸, 종말, 죽음과도 같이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이 함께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에 대한 주제로 말씀하신 것은 단지 자신의 죽음만을 위해 준비하신 것이 아니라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 구원을 받게 될 것, 그것을 소망하며 함께 이야기 나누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별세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다른 세상, 곧 하나님 나라를 살게 될 것이라는 신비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의 엑소도스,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케 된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된 나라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늘 본문의 중심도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는 예수님이 그 중심에 계시지 않았나요? 그 주님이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있었던 것은 모세로 대표되는 율법과 엘리야로 대표되는 선지자의 그 성경의 완성이요, 곧 성경의 완전한 성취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 가운데 그분의 죽음과 부활 가운데 이루어졌다. 이것을 말하고자 함이 아닌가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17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이야기할 때 항상 율법과 선지자를 붙여서 말씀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난 것, 바로 율법과 선지자, 그것을 그 성경의 모든 기록들이 예수님 안에서 완전케 된 것을 확인시켜 주시는 그런 비전이 아닐까요? 모세와 엘리야로 상징되는 성경의 모든 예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성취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기도와 별세의 신앙을 통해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늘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 교제하지 않으셨나요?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성자 하나님으로서 율법과 선지자의 대표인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 성경의 성취를 위해 별세를 논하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교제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 교제할 수 있게 하시는 가장 영광스러운 부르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기 전에는 불확실하던 것들도 기도하면서 마음이 정리되고 또 마음의 평강과 확신을 갖게 된 그런 경험들이 여러분 안에 있지 않으신가요? 예수님은 기도하실 때 별세에 대한 계획을 철회해달라고 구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별세를 통해 이 땅에 임할 하나님 나라를 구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시고 그 길을 통해 주님의 영광의 길에 이르게 되니 어찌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또한 별세의 신앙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의 기도가 이 땅에서 나는 죽고 내 안에 주님이 사시는 그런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 중심으로 변화된 삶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하나님 나라의 현장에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으로 충분한 나라입니다. 순간이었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놓치기 싫었던 제자들의 모습이 여러분도 이해가 되지 않으시나요? 33절에 베드로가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고 살자는 말은 베드로도 비몽사몽간에 무슨 말인지 모르고 한 말이지만 그 마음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지속하고 싶었던 그 바램을 엿볼 수 있지 않나요? 은혜 받은 사람들은 은혜를 계속 누리고 싶어하는 성향을 갖지 않습니까? 저도 어렸을 적 기억을 더듬어 보면 부모님이 기도원에 몇 달 머물렀던 그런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물론 다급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기 위해 가신 것이었지만 저도 부모님을 따라 잠시 다녀온 그때의 기억에도 세상 근심 다 잊고 하나님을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 사는 그곳이 마치 천국처럼 느껴졌습니다. 여러분도 은혜에 충만할 때 계속 그곳에 머물고 싶은 충동 느끼지 않으셨나요? 저희 아이들이 찬양을 참 좋아하는데 1년에 한 번씩 서울에서 하는 찬양 콘서트에 거리도 멀고 올 때는 거의 차가 끊기는 시간인데도 기쁨으로 다녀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기쁨의 추억을 몇 날 동안 누리며 묵상하며 행복해하는 모습을 최근에도 보았습니다. 여러분, 연애할 때 그런 느낌 기억하시나요? 아무리 멀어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그 장소를 향해 달려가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마음, 좋아하는 마음, 오늘 베드로가 그곳을 떠나기 싫었던 마음도 동일하게 여기가 좋사오니 그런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그러면 베드로의 바람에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셨을까요? 34절 말씀, 34절부터 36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하나님은 구름으로 응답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하나님의 임재 방식이 구름이지 않았나요? 갑작스럽게 구름이 그들을 덮을 때 그들 마음에 두려움이 임했습니다. 근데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이렇게 들렸습니다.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베드로의 바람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공간의 형태로 누리고 싶어 하지 않나요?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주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곳에서 드러나는 현상으로 설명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것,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무엇으로 창조하셨습니까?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곳, 그 말씀을 듣고 우리의 삶에 순종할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흔히 성경에서 보여주는 기적들은 언제나 주님의 말씀 뒤에 이루어지지 않나요? 지금도 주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믿음으로 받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응답으로 구름 속에서 들리던 하나님의 음성이 그치고 난 이후에 또 무엇이 남았을까요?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아멘. 베드로가 붙잡고 싶었던 모세와 엘리야는 이미 떠나고 없었습니다. 천상의 영광의 모습으로 변모하셨던 예수님도 이 땅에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예수님 외에 다른 모든 것들은 다 지나가리라. 부차적인 것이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화려한 모습, 영생의 모습도 사라지고 오직 그 자리에 제자들에게 예수만 보였습니다. 세상에 많은 것들이 있지만 결국 예수님만이 우리 삶의 중심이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울 수 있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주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곳입니다. 모세와 엘리야의 나타남과 나누신 별세에 대한 말씀도 성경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요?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예수로 충분한 나라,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본질과 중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베드로가 말한 초막 셋은 비본질적인 자기 만족이 아니었겠습니까? 은혜가 있는 곳에 계속 머물고자 하는 마음, 은혜를 갖고 싶은 마음에 머물지 말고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듣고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승리하는 하늘빛 우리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초대에 응답하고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대합니다.
아마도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그때 당시로는 자신이 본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온전히 깨닫지 못해 침묵했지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성령의 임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 가운데 임할 때 변화산의 기억을 소환할 수 있었던 게 아닐까요? 변화산에서 내려와 이 땅을 밟으며 살아가는 현실은 여전히 녹록지 않을지라도 그들 안에 소망이 생겼습니다. 그들이 만났던 모세와 엘리야 그리고 영광의 모습을 띄었던 예수님을 다시 만날 것이라는 바로 그 소망 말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들이 복음서의 제자들의 모습보다 더 소망과 생기가 넘쳤던 것은 그들 안에 바로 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 아닐까요? 여러분에게도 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으신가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 세 사람밖에 보지 않았던 변화산의 영광은 먼저 본 자들을 통해 보지 못한 자들에게 소식이 전하여지고 그들 역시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변화산의 기억이 없는 우리에게 어쩌면 하나님 나라는 막연하고 추상적일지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의 대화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다시 설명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로 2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이 기다리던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였을까요? 아마도 정치와 군사력과 경제력으로 이해했던 그런 하나님 나라 아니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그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왜곡된 생각들을 바꾸어 하나님 나라를 우리의 마음에 일어난 변화로부터 출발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지난주에 6년 동안 평신도 선교사의 여정을 마치시고 이제 알제리에서 이제 영국 귀국한 정기백 장로님 그리고 홍경보 권사님 가정을 심방하게 되었습니다. 당분간 김천 집이 정리될 때까지 뵙지 못하는 것도 있고 또 그동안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또 궁금해서 또 어떤 계획이 있는지 궁금해서 일부러 찾아갔습니다. 근데 저는 정기백 장로님을 뵐 때마다 제가 오히려 은혜를 참 많이 받습니다. 왜냐하면 이분의 삶이 선교적 삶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무슬림 나라에서 무슬림들과 함께 직장 생활하며 이분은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을 당당하게 밝히고 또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삶을 살아내십니다. 그래서 이분을 아는 많은 사람들이 케빈 하면 참 좋은 분, 그리고 케빈의 인생 가운데 뭔지 모르지만 기쁨이 충만한, 예수를 믿으면 다 저렇게 되나 보다, 이런 고백들을 듣게 하셨다는 겁니다. 예전에 파송받으실 때 간증하신 것처럼 이번에도 자신의 인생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저는 참 잘하는 것도 없고 보잘것없는데 그동안 살아온 삶을 보면 정말 기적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이름, 뜻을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몰랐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자신의 이름의 뜻이 기쁨의 백성이다, 이렇게 깨닫게 되었고, 자기는 어느 곳에 가든지 기쁨의 백성으로 살고 있노라, 이렇게 고백을 하신 것입니다. 저는 장로님을 뵈면서 제 안에 히브리서 11장 1절로 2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여러분, 믿음은 무엇인가요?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 바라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 그것을 우리가 소망하며 이 땅에서 그 믿음을 소망하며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이미 이루어졌지만 아직 완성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그 나라를 이 땅에서 믿음을 고백하며 살아갈 때 우리 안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믿음은 비록 당장의 현실은 암담하고 캄캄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음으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믿음으로 기뻐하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사는 게 아닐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장소와 사람의 숫자에 제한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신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8절로 20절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예수님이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두세 사람, 비록 작은 숫자라 할지라도 예수의 이름으로 함께 모인 곳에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합심하여 함께 이 땅에서 무엇인지 매거나 풀면 하늘에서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약속하지 않나요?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 바라기는 하늘빛우리교회 성도님들의 삶과 직장 속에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나에게 그 능력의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믿고 순종할 때 주님으로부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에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